있잖아, 수아야.
응?
너는 그런 적 있어?
응? 뭐가?
친했던 남사친이 순간적으로 남자로 보일 때.
그런 게 있어?
그니까 예를 들면
야, 잠깐만. 이런 거 더러워. 항상 닦아 마셔.
음, 그럼 좀 설레긴 하겠는데?
그치, 설레는 게 당연한 거지.
뭐야? 야, flirting인가?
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아, 더워. 나 진짜 여름이 제일 싫어.
여름도 너 싫어할걸?
야, 죽을래?
자,
어? 괜찮은데?
너 더위 많이 타잖아.
고마워. 근데 너 원래 이런 거 갖고 다녀?
아니, 야, 나 수업 늦어서 먼저 간다.
야, 그럼 이건! 이 정도?
뭐야, 야, 완전 sweet하네.
아, 원래는 남자로도 안 보였는데.
뭐야? 이제 남자로 보인다는 거야?
아니, 남자로 보인다기보다는 그냥 좀 심쿵할 때가 있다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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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아, 몰라.
야, 그러면 원래부터 그렇게 sweet했던 거야? 아니면 처음부터 그렇게 잘해줬던 거야?
그러게. 언제부터 잘해줬지?
과제?
응, 바쁘니까 말 걸지 마.
마시면서 해라.
아싸, 내가 좋아하는 거. Thank you.
맞다. 닦아 마셔.
야, 너 나 좋아해?
어?
나 좋아하냐고.
<laughs> 무슨 소리야. 내가 널 왜 좋아해?
근데 왜 이럴까?
근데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?
응? 뭐라고?
농담이야, 농담. 내가 널 왜 좋아해?
야, 나도 너 안 좋아하거든?
자세히 보니까 얼굴도 저 정도면 반반하게 생겼고, 뭐, 성격도 괜찮은 편이고, 보니까 팔뚝도 은근히 섹시하네.
아, 배 안 고파?
어?
뭐 먹으러 갈래?
어, 조금 출출한 것 같기도 하고.
가자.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.
진짜? 아싸, 호성 찬스.
가자. 뭐야? 배 안 고파?
맛있는 거 사준다 해서 기대했는데.
야, 삼각김밥이 얼마나 맛있는데. 야, 그러다 내일 먹겠다.
나도 잘 깔 수 있거든?
어, 여보세요?
어, 뭐해?
나 학교지. 왜?
너 여자친구 없지?
여자친구? 어, 없는데 왜?
그러면 너 소개받을래?
소개?
아니, 나 동아리에서 알게 됐는데 너 인스타 보더니 맘에 든다고 소개시켜달라고 아주 난리야.
아, 그래?
어라? 반응이 왜 이럴까? 야, 얘 진짜 괜찮아.
아, 근데 내가 지금 연애 생각이 딱히 없어가지고.
뭐 연애 생각이 없어? 너 나중에 진짜 후회하지 마라.
야, 후회 안 해. 그럼 끝낸다.
뭐야, 누구야?
어, 그냥 친구.
친구가 뭐래? 소개팅 해준대?
어, 근데 안 받는다고 했어.
왜? 여자가 마음에 안 들어서?
아니, 그냥 딱히 생각이 없어가지고.
호성 인기 많네. 소개팅도 들어오고.
아, 뭔 인기야. 나 인기 없어.
그래?
근데 넌 마음에 드는 사람 없어?
나? 딱히 관심 있는 사람이 없는데.
어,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구나.
응, 눈이 높은가 봐.
야, 눈이 높은 게 아니라 괜찮은 남자들이 널 안 좋아하는 거겠지.
아이씨, 야, 죽을래?
어? 호성아!
어, 선배!
야, 오랜만이야. 잘 지냈어?
어, 저 잘 지냈죠? 선배는요?
응, 나야 뭐. 옆엔 여자친구야?
아, 여자친구라뇨. 친구예요, 친구.
친구 이쁘네.
안녕하세요.
안녕. <laughs> 호성아, 오늘 저녁에 뭐해?
저 오늘 뭐 없는데 왜요?
아, 진짜? 그럼 오늘 저녁에 술 한잔 할래?
아, 너무 좋은데 생각해보니까 저 과제가 있어서 오늘 술은 좀 힘들 것 같아요.
진짜? 뭐 아쉽지만 어쩔 수 없지. 그럼 나 이제 가볼게. 이쁜 친구들 안녕.
무슨 일 있어?
응? 아니, 그냥 좀 조용해지니까 좋네.
아, 저 선배랑 조별과제 같이 했는데 이것저것 많이 챙겨줬어.
아, 그러셨구나.
뭐야, 질투해?
질투? 무슨 소리야? 내 질투를 왜 해?
너 얼굴이 지금 딱 질투하는 얼굴이구만. 볼은 왜 빨개졌냐?
아, 진짜 아니라고. 아, 몰라.
야, 같이 가. 추워?
어, 여름인데 밤 되니까 좀 쌀쌀하네.
이거 입어.
어? 괜찮은데?
입어. 여름 감기 걸리면 독해.
고마워.
왜?
너 원래 이렇게 남들한테 잘해줘?
아니?
아니야?
나 원래 아무한테 안 잘해줘.
근데 너 요즘 진짜 이상한 거 알아?
내가? 왜?
옛날엔 남자 같지도 않았는데.
지금은?
글쎄, 잘 모르겠는데?
뭘 모르는데.
그냥 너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싶어서.
나 원래 너한텐 항상 이랬는데.
아, 뭐래. 느끼해, 진짜.
이제야 좀 눈치채네.
빨리 와!
알았어, 갈게.